벌초하는 테크닉이 되겠습니다. 테크닉. 벌초 어떻게 하는가 이게 중요하고, 테크닉은 줄통 컨트롤을 어떻게 하느냐. 직접 보셔야지 제가 설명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감각입니다. 감각. 일 년에 한 번 하는 산소 벌초, 대부분의 잔디 상태는 이 정도일 겁니다. 삼십 년 노하우를 일 분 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풀이 우거진 게 치는 방법. 이런 데는 줄날 길이를 짧게 하고 알피엠을 오십 퍼센트 이상 늦추 말고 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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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사 나가는 겁니다. 줄날 보호를 해서 알피엠을 사십 퍼센트 정도 놓고 계속 저어 나가는데, 잔디만 우거졌는데 이런 데는 안에 담가 가지고 살살살 나가는데 알피엠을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높이 가면 됩니다. 안에서 파가지고 속에 있는 대치들, 대치들을 다 파헤쳐 가지고 한 번에 아니고 여러 번 가가지고 높이가 맞을 때까지. 이런 거 잔디가 소원한데 한 번에 싹 지나면 끝입니다. 천천히 가면서 품질을 맞춰내야 됩니다.